K-컬처 전이 외국인들이 사랑하는 한국의 7가지 성지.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준입니다. 3년 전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제가 유튜버가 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외국 친구들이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에 가면 꼭 가봐야 할 곳이 어디야? 처음엔 경복궁, 명동 같은 뻔한 답만 했는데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진짜 외국인들이 열광하는 한국은 따로 있다는 걸요. 오늘 저와 함께 떠날 여행은 특별합니다. 단순한 관광지 소개가 아니라 실제로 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7곳의 성지를 찾아가며 그곳에서 일어난 감동적인 실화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지 반포 한강공원 BTS 성지. 카메라를 들고 반포대교 아래로 향합니다. 벌써 여기저기서 들리는 외국어들. 다이너마이트, 스프링 데이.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서울의 심장부를 가로지르는 한강, 그 중에서도 반포대교 아래. 이 공간은 이제 전 세계 BTS 팬들의 성지가 되었죠. 한강은 총 길이 514km에 달하는 한국 최대의 강으로 조선시대부터 서울의 젖줄 역할을 해왔어요. 하지만 2010년대 들어 이곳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BTS의 Spring Day, 다이너마이트, 그리고 수많은 뮤직비디오와 콘텐츠의 배경이 되면서 K-팝의 성지로 탈바꿈한 거죠. 특히 이 자리, 반포대교 아래 공원은 매년 100만 명이 넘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에요. 저녁이 되면 반포대교의 무지개 분수와 함께 환상적인 야경을 자랑하는데 BTS 팬들은 이곳에서 멤버들과 같은 각도로 사진을 찍으려고 줄을 서죠. 봄에는 벚꽃이, 가을에는 갈대가 아름다운 이곳에서 BTS는 수많은 추억을 담았고 이제는 전 세계 팬들의 추억이 쌓여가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2년 전 이곳에서 만난 브라질 소녀 마리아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19로 가족을 잃고 절망에 빠져있던 그녀가 BTS의 스프링 데이를 듣고 한국까지 왔다고 했어요. 저는 포르투갈어밖에 할 줄 몰랐는데 한국 아미들이 저를 도와줬어요. 언어는 달라도 마음은 같다는 걸 여기서 배웠어요. 마리아는 지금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한강의 석양을 보며 눈물을 흘리던 그 소녀가 이제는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한국어로 길을 안내해주고 있어요. 카메라를 든 제 손이 떨립니다. 이게 바로 K컬처의 힘인가요? 자, 이제 홍대로 가보죠. 여기는 K-팝 댄스의 성지라고 할 수 있어요.
홍대 거리에 도착하자마자 들리는 음악 소리. 어김없이 외국인들이 둘러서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홍대, 정식 명칭은 홍익대학교 주변 지역인데요. 1990년대부터 한국의 대표적인 클럽 문화와 인디 음악의 중심지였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후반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이곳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했어요. 특히 이 홍대 길거리는 길이 약 400m의 보행자 전용 거리로 매일 밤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버스킹 무대가 유명합니다. 현재 이곳에는 하루 평균 50개 이상의 버스킹 팀이 공연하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K-팝 댄스 팀이에요. 홍대만의 특별한 점은 프리덤이라는 문화입니다. 누구나 언제든지 어떤 춤을 춰도 환영받는 분위기죠. 전문 댄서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K-팝 노래만 나오면 자연스럽게 원이 만들어지고 그 중심에 서서 춤을 추는 사람을 모두가 응원합니다. 이런 문화 때문에 전 세계에서 온 K-팝 팬들이 홍대를 춤의 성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의 영향으로 거리 곳곳에는 창의적인 벽화와 설치 미술 작품들이 있고 24시간 운영되는 카페와 한국 전통 치킨집들이 어우러져 독특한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만난 독일 청년 막스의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그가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춤이었대요. 독일에서는 저를 이상하게 봤어요. 하지만 여기 홍대에서는 달라요. 제가 뉴진스의 Get Up을 추면 모든 사람들이 박수쳐줘요. 처음으로 제가 특별한 존재라고 느꼈어요. 막스는 지금 한국 댄스 크루의 정식 멤버가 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홍대에서 공연하며 자신과 같은 처지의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어요. 춤은 언어예요. 한국어를 못해도 춤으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성지 경복궁과 북촌 한옥마을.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걸어봅니다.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저도 모르게 모델이 되어버렸네요. 경복궁은 조선 왕조의 정궁이지만 지금은 K-드라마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1395년에 창건된 경복궁은 조선 왕조 500년 역사의 시작점입니다. 큰 복을 받아 나라가 번영한다는 뜻의 이름처럼 이곳은 조선의 법궁이자 왕의 거주지였죠. 총 면적 15만 평에 달하는 이 거대한 궁궐은 임진왜란으로 소실된 후 대원군에 의해 복원되었고 지금은 연간 300만 명이 찾는 서울의 대표 관광지가 되었어요. 하지만 최근 10년간 경복궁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대장금, 궁, 달의 연인 보보경심 같은 사극 드라마의 인기 때문이에요. 특히 근정전 앞 월대에서는 매일 수백 명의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진풍경을 볼 수 있어요. 경복궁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는 북촌 한옥마을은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600년 전통의 한옥들이 그대로 보존된 이곳은 현재도 주민들이 거주하는 살아있는 문화유산이에요. 가회동 31번지 일대의 한옥들은 조선시대 양반들의 주거지였는데 지금은 전통찻집, 갤러리, 게스트하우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북촌 팔경이라 불리는 8개의 포토존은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서울 사진 촬영지 중 하나가 되었죠. 경복궁의 웅장함과 북촌의 아기자기함이 만나는 이 지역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라는 한국 문화의 핵심을 보여주는 완벽한 무대입니다. 여기서 만난 멕시코 할머니 로사의 이야기는 잊을 수 없어요. 78세의 나이에 손자와 함께 한국을 찾아온 그녀는 대장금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50년간 결혼 생활을 했지만 남편은 저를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대장금을 보면서 꿈을 키웠죠. 여성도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걸요. 로사 할머니는 대장금 촬영지를 찾아 경복궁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한국의 여성 가이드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그 가이드에게서 자신의 젊은 시절 꿈을 발견했다고 하더군요. 한국에 와서 깨달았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걸. 저도 멕시코에 돌아가서 요리 교실을 열 거예요. 북촌 한옥마을에서 전통차를 마시며 로사 할머니의 눈에서 반짝이던 희망의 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성지 강남역과 강남스타일 동상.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역에 도착하자마자 들리는 익숙한 멜로디. 싸이의 강남스타일 동상 앞에는 여전히 관광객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강남역, 이곳은 단순한 지하철역이 아닙니다. 한국의 경제 발전과 K-팝 글로벌화의 상징적인 장소죠. 1980년대까지만 해도 논밭이었던 강남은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한국의 급속한 경제 성장과 함께 발전했어요. 지금은 아시아 최대 규모의 지하 쇼핑몰과 엔터테인먼트 단지를 자랑하는 강남역 일대는 하루 평균 27만 명이 이용하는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지하철역 중 하나입니다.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이곳은 K-팝의 성지가 되었어요. 뮤직비디오 속 말춤을 추던 바로 그 장소들을 찾아 매년 수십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강남역 11번 출구 앞에 설치된 싸이 동상은 2015년부터 이곳의 랜드마크가 되었는데 동상 앞에서 말춤을 추는 것이 하나의 필수 코스가 되었죠. 이 지역은 SM 엔터테인먼트, JYP 엔터테인먼트 등 대형 기획사들의 본사가 밀집해 있어 K-팝의 심장부라고 불립니다. 코엑스몰에는 SM타운 굿즈샵이, 강남대로에는 각종 K-팝 카페들이 즐비해 팬들의 성지순례 코스가 되고 있어요. 특히 강남역 지하상가는 24시간 운영되는 한국 최대 규모의 쇼핑 공간으로 K-뷰티 제품부터 K-패션, K-팝 굿즈까지 한국 문화의 모든 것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만난 나이지리아 청년 오비의 이야기는 K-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줬어요. 아프리카에서 강남 스타일이 유행했을 때 저희는 그냥 재밌는 노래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알았죠. 이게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문화적 자부심이라는 걸요. 오비는 고향에서 영어 선생님이었는데 한국을 방문한 후 K-팝을 통한 영어 교육법을 개발했습니다. 아이들이 BTS나 블랙핑크 노래로 영어를 배우니 성적이 급상승했다고 해요. K-팝은 언어의 장벽을 없애줘요. 아이들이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영어로 부르면서 동시에 한국의 정서도 배우고 있어요. 강남역 지하상가에서 K-팝 굿즈를 사며 행복해하는 오비를 보며 문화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실감했습니다. 다섯 번째 성지 제주도 성산일출봉. 제주도로 넘어왔습니다. 성산일출봉에서 일출을 기다리는 새벽 옷이 이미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여기는 K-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과 겨울연가의 촬영지로 유명해진 곳입니다. 성산일출봉, 제주도 동쪽 끝에 솟아있는 이 화산은 약 5천년 전 해저에서 분출한 화산이 만든 자연의 걸작품입니다. 높이 182m, 둘레 약 3km의 이 거대한 분화구는 2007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죠. 원래 성산일출봉은 제주도 현지인들만 알던 조용한 일출 명소였어요. 하지만 2000년대 들어 겨울연가, 내 이름은 김삼순, 시크릿 가든 등의 인기 드라마 촬영지가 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배용준과 최지우가 함께 일출을 바라보던 겨울연가의 그 장면 때문에 일본 관광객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이후 동남아시아, 중국, 유럽까지 K-드라마 팬들의 성지순례 코스가 되었어요. 성산 일출봉의 특별함은 단순히 아름다운 일출만이 아닙니다. 분화구 정상까지 오르는 30분간의 트레킹 코스에서 만나는 제주의 독특한 식생, 그리고 정상에서 바라보는 360도 파노라마 뷰는 정말 압권이에요.
특히 해녀 문화로 유명한 이곳에서는 전통 해녀들의 물질 시연도 볼 수 있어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이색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성산 일출봉 아래 광치기 해변은 검은 현무암과 에메랄드빛 바다가 만나는 환상적인 풍경으로 인스타그램의 hot place가 되기도 했죠. 연간 200만 명이 찾는 이곳은 이제 제주도를 대표하는 관광지이자 K컬처의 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일출을 기다리며 만난 인도 부부 라지와 프리야의 사연은 정말 특별했어요. 결혼 20년 차에 이혼을 생각하고 있던 그들이 겨울 연가를 보고 한국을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인도에서는 결혼하면 로맨스가 끝나요. 하지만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부부간의 사랑도 계속 키워나갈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성산 일출봉에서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서로의 손을 잡은 그들. 라지가 프리야에게 한국어로 사랑해라고 속삭이던 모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한국에 와서 우리의 사랑을 다시 찾았어요. 이제 인도에 돌아가서 새로운 시작을 할 거예요. 일출과 함께 새롭게 태어난 사랑 이야기. 이게 바로 K컬처의 마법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 성지 부산 감천문화마을. 부산의 마추픽추라고 불리는 감천문화마을. 형형색색의 집들이 아름다운 이곳은 오징어 게임과 여러 K-드라마의 촬영지로 유명해졌습니다. 감천문화마을의 역사를 알면 이곳이 왜 특별한지 이해할 수 있어요. 1950년대 한국전쟁 당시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이곳은 오랫동안 부산의 대표적인 달동네였습니다. 산비탈을 따라 다닥다닥 붙어있는 판잣집들, 좁은 골목길, 가난한 사람들의 애환이 서려 있던 곳이죠. 하지만 2009년부터 시작된 마을 미술 프로젝트가 이곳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예술가들과 주민들이 함께 집벽에 벽화를 그리고 낡은 계단을 예술작품으로 만들고 버려진 공간을 갤러리와 카페로 바꾸면서 한국의 산토리니라 불리는 아름다운 관광지로 탈바꿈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미술관 같은 이곳은 총 148개의 계단과 골목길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장 유명한 어린 왕자와 사마여우 조형물이 있는 천덕수 전망대에서는 부산 앞바다와 감천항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2021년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더욱 유명해졌죠. 드라마 속 알록달록한 계단과 미로 같은 골목길이 바로 이곳에서 촬영되었거든요. 현재 연간 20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이곳은 도시재생의 성공 사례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예술이 어떻게 낙후된 동네를 희망의 공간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마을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토토로, 어린 왕자 등의 캐릭터 조형물들과 스위트 홈, 부산행 등 K-컨텐츠 관련 포토존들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가파른 골목길을 오르며 만난 페루 예술가 카를로스의 이야기는 제 인생관을 바꿔놓았어요. 페루에도 빈민가가 있어요. 하지만 한국은 달라요. 가난한 동네를 예술로 바꿨잖아요. 이게 진짜 희망이에요. 카를로스는 빈민가 출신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감천문화마을을 보고 깨달았다고 해요. 가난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포기하는 게 부끄러운 거라는 걸요. 저도 페루에 돌아가서 우리 동네를 바꿀 거예요. 벽화를 그리고 관광객을 유치해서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는 실제로 페루로 돌아가서 한국의 마을 재생 사업을 벤치마킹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페루의 감천문화마을이 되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감천문화마을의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부산 바다. 그 넓은 바다만큼이나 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일곱 번째 성지 명동과 동대문. 마지막 목적지는 쇼핑의 천국 명동과 동대문입니다. K-뷰티와 K-패션의 성지죠. 밤 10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역시 동대문이네요. 명동과 동대문, 이 두 곳은 서울의 쇼핑 문화를 대표하는 상반된 매력을 가진 지역들이에요. 먼저 명동은 1970년대부터 한국 최고의 번화가로 자리 잡은 곳입니다. 총 길이 1.2km의 명동 거리에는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명동역사, 유네스코 회관 등 대형 쇼핑몰들이 즐비하고 하루 평균 20만 명, 주말에는 50만 명이 몰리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쇼핑 관광지입니다. 특히 명동은 K-뷰티의 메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니스프리, 에뛰드하우스, 토니모리, 미샤 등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의 플래그십 스토어가 모여 있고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올리브영, 왓슨스 같은 드럭스토어들이 경쟁하듯 늘어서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면세점과 환전소, 다국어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갖춰진 글로벌 쇼핑 천국이죠. 반면 동대문은 완전히 다른 매력을 선사해요. 조선시대 한양도성의 동쪽 대문이었던 흥인지문 주변에 형성된 이 거대한 쇼핑 벨트는 잠들지 않는 패션 도시라는 별명답게 24시간 운영됩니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를 중심으로 둘리 앤무니 마운틴, APM, 밀리오레, 플라티넘 등 20여 개의 대형 쇼핑몰이 밤늦게까지 불을 밝혀요. 특히 새벽 2시에서 5시가 가장 활기찬 시간대인데 이때 전국 각지의 도매업자들과 해외 바이어들이 몰려들어 독특한 야시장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동대문의 진정한 매력은 Made in Korea의 최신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한국 디자이너들의 창의적인 작품부터 K-팝 아이돌들이 착용한 스타일의 레플리카까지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K 패션 아이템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지역 모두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들을 제공해요. 세금 환급 서비스, 24시간 다국어 쇼핑 가이드, 글로벌 배송 서비스까지 K-뷰티와 K-패션을 전 세계로 퍼뜨리는 한국 문화 수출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죠. 동대문에서 만난 이집트 여성 파티마의 이야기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히잡을 쓴 무슬림 여성인 그녀가 K-뷰티에 빠진 이유가 궁금했거든요. 이집트에서는 화장품이 제한적이에요. 하지만 한국 제품은 달라요. 제 피부색에도 맞고 히잡과도 잘 어울려요. 더 중요한 건 자신감을 줘요. 파티마는 고향에 돌아가서 K-뷰티 전문 온라인몰을 열었습니다. 중동 여성들을 위한 K-뷰티 제품을 curating하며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뷰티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한국은 저에게 꿈을 꿀 수 있게 해준 나라예요. 이제 저도 다른 여성들에게 그런 희망을 주고 싶어요. 명동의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서 웃고 있던 파티마의 모습. 문화가 어떻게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였습니다. 7곳의 성지 순례를 마치고 다시 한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로 찾았던 바로 그 자리에서요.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해봅니다. 제가 만난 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마리아, 막스, 로사 할머니, 오비, 라지와 프리아, 카를로스, 파티마. 이들 모두 한국에 와서 자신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단순히 관광을 온 게 아니라 새로운 꿈과 희망을 찾아온 거죠. K컬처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인생을 바꾸는 힘입니다. 언어와 국경, 나이와 문화의 차이를 뛰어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거대한 다리인 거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이 여행이 어떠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K컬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저는 계속해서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찾아 세계 곳곳을 여행할 예정입니다. 한국이 세계에 전하는 메시지, 그것은 바로 희망인 것 같습니다. 작은 나라에서 시작된 문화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그 꿈들이 현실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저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까요? 촬영을 마치고 6개월 후 제게 온 메시지들. 마리아 민준 오빠, 한국 대학교 합격했어요. 막스 홍대 댄스 크루에서 첫 번째 솔로 공연했어요. 로사 할머니 멕시코에서 한식 요리 교실 열었어요.
OBK 파프 영어 교육법으로 교육부 상 받았어요. 라지 and 프리야 결혼 25주년 기념으로 다시 한국 여행 와요. 카를로스 페루 감천마을 프로젝트 CNN에서 취재했어요. 파티마 K-뷰티 사업이 중동 전체로 확장됐어요. 이 모든 이야기가 진짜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K컬처의 진정한 힘입니다. 사람들의 삶을 실제로 바꾸는 기적 같은 힘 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